네, 이번 시간에는 아르키메데스 나선과 극좌표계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랬어. 뭐 극좌표계라는 게 있고 직교좌표계라는 게 있는데, 직교좌표계라고 하면 여러분 누가 만들었냐? 처음에 데카르트가 만들었다고 하죠. 그걸로 되게 유명하고요. 그 다음에 그 이어서 물체 위치를 수치적으로 나타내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? 여러 방법들이 있겠지. 그것 중에 이제 데카르트 이후에 수학자들이 막 나타나서 이런 방법들을 저런 방법들을 제안을 많이 했는데, 현재에도 XY 좌표계 말고 많이 쓰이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지금 할 이게 극좌표계라고 하는 겁니다. 극좌표계는 뭐 이해하기도 쉽고요. XY가 있잖아. XY가 있으면 <clears throat> 여기 좌표가 XY, 그죠? X, Y인데 이 위치를 X, Y 좌표 X, X, Y라고 하면 X 방향 가로로 얼마만큼 세로로 얼마만큼 움직였습니다. 이거랑 이거에 대응하는 거죠. 근데 그렇게 안 하고요. 그렇게 안 하고 중심으로부터의 거리가 R인 점은 엄청 많잖아요. 이렇게 원 위에 다 있으니까 그 중에 이 X축으로부터 동경, 이 각이 세타인, 그렇죠? 그러니까 R과 움직임 회전한 각으로 위치를 나타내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이거를 이제 극좌표계 뭐 이렇게 얘기 많이 합니다. 이렇게. 그래서 흔히 이제 수치 이렇게도 많이 하는데 12시 방향, 9시 방향, 뭐 게임. 옛날 저때 게임은 뭐 레인보우 식스, 요즘은 콜 오브 듀티나 그다음에 또 뭐가 있냐, 게임 그런 거죠. 게임을 하다 보면 몇 시 방향 몇 미터 지점에 누구, 뭐 12시 방향이라면 이제 제 바로 앞이겠죠. 그 다음에 6시 방향인데 뒤, 이렇게 시계를 가지고 나타나는데 이것도 이렇게 몇 시 방향, 몇 시 방향, 이것도 극좌표계 일종이다. 이렇게 돼 있고요. 중심으로부터 거리와 일단 수학적으로는 X축의 양의 방향 기준으로 회전한 각을 이용하여 표현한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점 P의 위치를 PXY 대신에 PR 세타를 이용하여 표현합니다. R은 중심으로부터 거리, 그 다음에 X제곱 더하기 Y제곱으로 R 색깔 할 수 있겠죠. 그 다음 여기 네, matplot 라이브러리에서는 극좌표에서 그래프를 변환 없이 직접 그리는 기능이 있는데, 일단 그래서 우리는 그래도 수학적으로 XY 좌표계 가지고 뭔가 해보고 이렇게 연관지어서 하는 게 서로 좋겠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다. 그렇죠? 서로 변환해야 되니까 X좌표는 뭐 이거 R 코사인 세타 맞죠? R 코사인 세타가 X좌표고 Y는 R 사인 세타잖아요. 삼각비 삼각함수에서 이렇게 바꿀 수 있다. 굉장히 쉬워요, 수학적으로. 다음 또 마찬가지 이렇게 됐고요. Linspace 가지고요. 30파이, 0부터 30파이까지를 1000개를 쪼개서 이제 배열로 만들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, 그다음에 R은 뭐 이거 세타 뭐 있고 뭐 있는데 이 세타는 배열이야, 배열. 그죠? 배열이고, 이렇게, 그 다음에 <coughs> R은 그냥 커져 올라가는 거지 뭐. 세타, 이거 뭐니? 요 R은 R 세타입니다. 결국은. 그죠? R은 세타. 그치? 그래서 얘를 식을 다 안 써놨네. R은 세타인 걸 만들어 보려고 하니까 X는 R 곱하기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는데, R은 세타 이렇게 표현되는 걸 뭐라고 하냐면 아르키메데스 나선 이렇게 불러요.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예쁘게 이렇게 등간격으로 쭉 나옵니다. 이걸 아르키메데스 나선이다 이렇게 표시를 많이 합니다. 그렇죠? 수학적으로. 근데 이제 matplot 라이브러리에 극좌표계를 이용해서 바로 나선 그리는 게 있습니다. 이거는 좀 이따 할 거고, 나선을 그리는 게 있는데요. 똑같아. R은 세타라고 해놓고요. XY 이거 있잖아. 이거 뭐 XY 이거 필요 없습니다. 필요 없고, 이건 XY 좌표계로 그리려다 보니까 계산하는 거고요. 필요 없고, R은 세타, 그러니까 세타 잡고 R은 세타라고 해서 R도 만들고, 그죠? 똑같죠? 그 다음에 X축을 뭐라고 해? Polar. 극좌표계를 한다라고 옵션만 달아주고, 이렇게 세타와 R에 대해서 그려주세요 라고 하면 이렇게 그립니다. 그죠? 똑같이 예쁘게, 훨씬 예쁘게 나옵니다. 왜 그러냐면 일반 XY 좌표 이렇게 쓰면요, 파이썬에서 matplot 라이브러리에서 알아서 대충 그냥 화면에 적당하게 그냥 맞춰서 표현하기 때문에 약간 옆으로 좀 찌그러져 있잖아요. 이거를 좀 이렇게 똑바로 예쁘게 이렇게 그려줍니다. 그 다음에 회전 각도 예쁘게 표시하죠. 여기 보면 그냥 숫자 값이잖아. 지금 좌표를 해서 하니까. 그게 아니라 여기 0도를 중심으로 이렇게 45도, 90도 이렇게 각으로 표현해주는 훨씬 더 멋지죠. 훨씬 더 멋집니다. 그래서 이거는 R은 세타. 그래서 이거를 볼까요? 수식 <clears throat> 이겁니다. R은 세타 그린 거. 근데 이게 너무 많이 돌아가니까 좀 천천히 돌려보겠습니다. 그래서 로그라는 거를 우리가 배운단 말이야. 그래서 로그라는 걸 배우니까 한번 로그 좌표계, 뭐야 이거, 로그 나선이라는 거, 이게 너무 많이 도는 걸 줄여주기 위해서 로그를 써보겠습니다. 로그 나선이라고 하는 거고요. 로그 나선은 R은 로그 이렇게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
뭐 이제 밑은 뭐 알아서 바꾸셔도 돼요. 그래서 요걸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그려봅시다. 알겠습니다. 그래서 똑같아. 여기를 이렇게 컨트롤 C 복사 해놓고 여기다 쓰면 되죠. np 로그는 numpy 안에 있을 거니까요. 로그 잡으시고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돌리 돌리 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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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다. 연결 끊어졌었나 보네. 네. 연결이 끊을 때 다시 연결하겠습니다. 다시 계산 이렇게 나오죠. 지금 앞부분 처음에는 그죠? 폭이 멀지. 그치? 왜 그러냐면 세타 줄어, 네, 요거 잘 보시면 처음에 등간격인데 얘는 등간격이 아니라 그죠? 점점 간격이 확 줄어듭니다. 눈에 띄게 줄어들죠. 뭐 이런 모양으로 뭐 설명할 수가 있다. 이렇게 그 다음에 뭐 하다 보면 나중에 뭐 0 나올 수도 있는데 문제가 된다. 그래서 여기 경고가 떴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게 있다. 극좌표계. 그 다음 이건 얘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 또 혹시 만약에 컴퓨터 좀 할 줄 아니까 이제 심장 카 어디 못 주고 있는데 심장형 곡선을 그려봅니다. 심장형 곡선 쉬워요. 식은 똑같아. 또 R은 1 플러스 코사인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리고 코드를 또 복사.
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여기만 고쳐주면 R만, 결국 이것만 다 고치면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여기를 코사인으로 바꾸시고 1 더하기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예쁘게 나오죠. 심장. 이걸 돌리고 싶어. 그럼 회전시키면 뭐가 될 거야. 그러면 여러분 하시면 되고, 일단 저는 이렇게만 해보겠습니다. 다양한 걸 이렇게 많이 할 수 있다. 그래서